최고 기온이 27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어느덧 정말로 이제는 추운 겨울이 지나가고 이제 완연한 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겨우내 잠들어 있고 또 움츠려 있었던 생명이 새롭게 움트는 이 계절, 저희들의 삶도 저희들의 영혼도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다시 시작하고 또 살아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좌우 앞뒤 서로 인사 한번 나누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날마다 새롭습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사도행전의 마지막 부분으로 바울이 로마에서의 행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지금 있는 곳은 로마입니다. 로마. 바울이 이곳 로마에 오기까지 정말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고 또 정말 많은 숱한 죽음의 고비들이 있었죠. 그 모든 어려움을 다 극복하고 바울이 이곳 로마에 도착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닌, 또한 바울 자신의 노력과 계획이 아닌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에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말씀을 한번 볼까요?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바울이 전한 복음의 내용 중에 부활이라는 주제 때문에 사두개파와 바리새파 간의 무력 충돌이 일어나게 됩니다. 바울이 그 사이에서 찢겨질 뻔한 상황에 이르렀는데 하나님께서 그 바울을 구해내십니다. 천부장을 통해서 바울을 그 아수라장에서 꺼내주시고 바울을 보호해 주시는데 그 방법이 되게 독특합니다. 로마 감옥에 바울을 넣으셔서 바울이 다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바울을 보호해 주십니다. 여러분, 당시 로마 감옥은 어떤 곳이죠? 악명이 높았던 곳이죠. 들어가면 나올 수 없고 깊고 어둡고 차디찬 모든 게 단절된 그런 곳이 로마 감옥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주님은 그곳에 바울과 함께 계셨습니다. 바울 가장 가까운 곳에서 바울에게 말씀하셨죠. 우리가 읽은 본문처럼 담대하라. 너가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너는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담대하라. 하나님 말씀해 주십니다.
지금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지금 있는 이 로마에 있는 것, 이것은 그날 밤 그 주님의 말씀, 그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드디어 도착한 이곳 로마에서 바울은 무엇을 경험하게 됩니까? 어떤 삶을 살게 됩니까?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여러분, 죄수 신분으로 그는 로마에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택에 연금이 되어서 어디로 자유롭게 나갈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제한적인 생활을 했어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그것만으로도 불편한데 당시 죄수를 혼자 두지 않고 옆에 간수를 붙여서 같이 묶어놓는 로마 법에 따라서 바울은 자신을 감시하는 이 군인과 함께 묶여서 늘 함께 지내야만 했습니다. 얼마나 불편했겠습니까? 근데 저희도 이런 비슷한 상황을 코로나 시기를 지나면서 경험해 보지 않으셨습니까? 자유를 상실한 채 이렇게 격리되어서 세상과 단절되어서 지내야 했죠. 거기에다가 낯선 누군가의 감시 속에 같이 지내야 된다라는 것, 그것은 생각만 해도 너무 불편했을 것입니다. 로마에서 바울의 이러한 삶, 너무나 불편하고 갇혀있고 제한적인 그의 삶이 얼마나 지속이 되었을까요? 30절 상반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바울은 이렇게 연금되고 간수와 묶여서 하나로 묶인 채 불편한 상태로 온 이태, 이태라는 거는 2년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만 2년을 꽉 채우는 만 2년을 로마에 머물게 됩니다. 2년이란 긴 시간을 말이죠. 이는 바울에 대한 재판이 2년 동안 연기되었거나 열리지 않았고 판결이 지연되었음을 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들이 바울이라면 지금의 상황 속, 지금 2년 동안이나 갇혀있고 묶여져 있고 자유롭지 못한 이 상황 속에 여러분이 만약 바울이라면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설교 준비를 하면서 감정이입을 열심히 해보았습니다. 내가 지금 만약 바울이라면 어떤 마음일까? 저에게 두 가지 마음이 들더라고요. 억울함, 그리고 허무함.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바울의 의지나 바울의 계획이나 바울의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의 약속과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지금 바울이 이곳까지, 로마까지 온 것이죠. 그 숱한 고비와 우여곡절을 다 이기고 드디어 로마에 도착했건만, 그곳에서 분명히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한 것처럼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하게 될 것이다라고 음성을 들었는데, 그렇게 약속을 받았는데 그 말씀과는 다르게 복음을 자유롭게 전하기는커녕 죄수의 신분으로 집안에 꼼짝없이 묶여서 갇혀야만 하는 그의 지금 상황입니다. 나의 억울함을 풀어줄 재판을 2년이 넘도록 열리지 않고 24시간 나를 감시하는 이 삼엄한 감시 속에서 기약도 없이, 정확한 어떤 기간도 없이 기다리고 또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죠. 저라면 억울함과 허무함이 엉켜서 다 포기하고픈, 견디기 힘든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처럼 열악하고 불편하고 억울하고 허무한 상황 속에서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바울은 복음 전하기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합니다. 23절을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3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아멘. 바울은 로마에 사는 유대 지도자들을 집으로 초청합니다. 자기가 있는 곳에 초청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바울은 말씀을 보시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쉬지 않고 하나님 나라와 예수에 대해서 복음을 전합니다. 죄수의 신분으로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울은 지금 가택에 지금 갇혀 있는 상황이죠. 근데 자유롭게 남을 찾아갈 수는 없지만 로마법에 따라 면회는 가능했습니다. 오는 것은 가능했죠. 찾아오는 손님은 맞이할 수 있었기에 그는 이 작은 자유를 활용하여서, 이용하여서 사람들을 초청하고 또 자기를 방문한 사람들에게 할 수 있는 한 모든 시간과 정성과 노력을 할애하여서 복음을 전하고 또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30절 말씀입니다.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보통 사람이라면, 아니 저라면 이 끝없는 기다림의 상황에 좌절하고 낙심하며 원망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렇지 않았죠. 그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 상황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로 그는 삼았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환경, 그 환경이 어떠한 상황이라도 지금 자신이 있는 곳, 지금 자신이 처한 상황, 그곳을 주님께서 섭리 가운데 나를 보내주신 곳이라는 것을 믿고 그것이 선교지로 그는 믿었기에 그는 만 2년이라는 이 긴 시간을 하루도 쉬지 않고 기쁜 마음으로 소망을 가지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열악한 상황 속에서 말이죠. 저에게는 심각한 병이 하나 있습니다. 장비병입니다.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생소한 병이죠. 장비병. 무언가를 하고자 할 때 장비를 다 갖춰야지만 시작할 수 있는 무서운 병입니다. 어느 날 탁구에 관심이 생겼습니다. 적당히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라켓과 라바가 같이 있는 거는 또 싫습니다. 라켓을 따로, 라바를 따로 구합니다. 또 탁구공도 그냥 공이 아니라 삼성 좋은 거를 또 해야만 합니다. 심지어는 라바를 닦는 약도 구입을 합니다. 또 어느 날 배드민턴이 또 좀 땡깁니다. 그럼 어떻게 하죠? 배드민턴 채를 사죠. 채에 당연히 스트링이 묶여있는 줄 알았는데 또 따로 사야 된다고 합니다. 스트링도 삽니다. 셔틀콕도 좀 더 괜찮은 거. 또 거기에다 일반 신발은 좀 별로라고 합니다. 밑창이 고무인 신발을 또 사야 되죠. 이렇게 다 준비되고 갖춰야지만 시작하는 무서운 병, 그 병이 장비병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더 월등히 잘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금 탁구 라켓이 어디에 있는지도 잘 모릅니다. 활활 타올랐다가 금방 사그라들면 창고행으로 가게 되죠. 아내와 체력 관리를 위해서 어느 날 달리기를 좀 해야 됐다라고 이야기 나눴습니다. 장비병이 저는 어떻게 해야 되죠? 땀을 저는 많이 흘립니다. 육수공장 CEO라는 별명이 있기 때문에 땀을 잘 흡수하는 또 운동복을 또 구입을 해야 되죠. 또 그냥 운동화는 또 안 됩니다. 또 러닝화가 또 따로 있다고 합니다. 또 그 운동화에 맞는 또 양말도 스포츠 양말을 또 해야 되죠. 되게 답답한 표정으로 저를 보시는데 처음에 말씀드린 건 전 병입니다. 긍휼한 마음으로 봐주셔야 되죠. 근데 아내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있는 옷 그냥 걸쳐 입고, 그냥 있는 신발 신고, 있는 양말 그냥 신고 그냥 달립니다. 그런 아내를 향해 제가 훈수를 두죠. 운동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갖춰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떻습니까? 지금은 어떨까요? 저는 중간에 하지 않고 있습니다. 포기했지만 아내는 꾸준히 계속 뛰어서 지금 30분을 한 번도 안 쉬고 달릴 수 있는 체력을 키웠습니다. 그제야 많이 깨닫습니다. 제가 어리석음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오류도 어쩌면 이와 같지 않겠습니까? 무엇이 다 갖춰지고 완벽한 상황이 돼야지만 되고 또 뭐 가능한 여건이 되었을 때만 가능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짜 믿음의 사람은, 정말 말씀을 따르는 사람, 믿음의 사람은 환경에, 상황에 얽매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지금 그런 삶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과 환경에 좌지우지 되지 않는 삶. 어떤 특별한 환경이 조성되었을 때만 가능한 여건이 마련되고 모든 것이 완벽할 때 비로소 할 수 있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역설적으로 환경과 상황이 열악하고, 아니 어쩌면 불가능할 때, 그런 상황일 때 말씀을 따르는 삶, 복음을 전하는 삶, 진짜 믿음의 삶을 살아간 사람의 진짜 능력, 그의 진정한 가치는 그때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지금 이 시대 속에서 바울과 같은 믿음의 사람, 말씀을 따르는 사람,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처한 상황이 완벽하지 않고 좁고 때로는 거칠고 거치는 것이 많다 할지라도 눈에 보이는 상황에 좌지우지 되지 않고, 비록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오늘도 내 삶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며 확신하며 오늘도 내 삶 가운데 허락해 주신 그 모든 것에 감사하며 만족하며 주어진 것에 감사하며 묵묵히 삶을 살아가는 사람, 사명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감당하며 나아가는 사람, 하나님은 지금도 그런 자를 찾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눈에 보이는 상황 그렇지 않다 할지라도 여전히 불완전하고 여전히 불편하고 여전히 어려운 상황이다 할지라도, 눈앞에 놓여진 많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나를 이곳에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확신 가운데 이미 주어진 것에 감사하며 나에게 주어진 삶을 묵묵히 감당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이번 한 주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울이 이렇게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했지만 눈으로 보여지는 결과는 어쩌면 굉장히 초라했습니다. 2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4절입니다. 시작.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바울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또 전하고 또 가르쳤습니다. 열심히 전했지만 오늘 본문을 보니까 모든 사람이 믿지는 않았습니다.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일부 믿고 또 믿지 않는 사람도 여전히 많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죽을 고비를 넘어서까지 배가 파산되고 뱀에 물리며 정말 위험한 순간을 넘기면서까지 로마에 온 이상 뭔가 이곳에서 하나님이 가라고 하셨으니까 뭔가 폭발적인 반응 있을 것을 예상하지 않았겠습니까? 바울의 한마디 한마디에 수많은 사람들이 회심하고 이적과 기사가 끊임없이 일어나는 그러한 장면을 기대하고 꿈꾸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보여지는 반응은 어떻습니까? 참으로 초라해 보입니다. 믿는 자도 있지만 여전히 믿지 않는 자도 있더라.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눈과 하나님의 눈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과 하나님의 시선은 전혀 다르며 우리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은 다르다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이 로마에 입성한 것, 그의 걸음, 그의 방문, 겉으로 보기에는, 세상이 보기에는 죄수 한 명, 그 작은 죄수 한 명이 개인적인 방문, 초라해 보이는 방문처럼 보였겠지만 실은 바울의 그 땅을 밟은 그 발걸음은 유럽 전체를 뒤흔드는, 아니 역사의 흐름을 완전히 뒤바꿔 놓는 위대한 영적인 발걸음이었음을 저희들은 믿습니다. 비록 바울의 육신은 쇠사슬에 묶여 있었고 그가 가는 곳에 박수와 갈채는 없었지만, 자유롭게 나갈 수 없었지만 그의 발걸음이 그리스도를 위한 발걸음이었기 때문에 바울의 발걸음은 승리의 발걸음이었으며 위대한 발걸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는 지금 바울을 붙잡고 있었다라고 생각했겠지만, 제한하고 억제하고 있었다고 여겼겠지만, 실제로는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이 로마를 정복해가고 있었고 바울이 전한 복음이 로마를 뒤덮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갇혀있는 이 기간 동안 옥중서신을 기록합니다. 빌골몬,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가 이 시기에 쓰여진 것이죠. 이렇게 바울을 통해 열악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뿌려진 이 복음으로 인해 몇 세기가 지나지 않아 로마는 기독교를 국교로 선포하기에 이르릅니다. 바울 한 사람을 통해 정말 부족해 보이고 정말 초라해 보이는, 그때 당시에 보일 때는 실패였던 것 같지만 이 바울 한 사람의 방문을 통하여서, 그가 전한 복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의 깃발이 예루살렘을 넘어 온 로마 가운데 퍼져 나가게 된 것입니다. 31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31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바울은 담대하게 거침없이, 눈에 보이는 상황이나 환경에 연연해 하지 않고 거침없이 담대하게 전하고 가르치고 전하였습니다. 그렇게 전해진 하나님의 복음은 더욱더 힘있고 강하게 땅 끝까지 뻗어 나가게 됩니다. 초라해 보이는 바울의 로마 전도였지만 크고 강하고 위대하신 하나님은 그 뒤에서 놀랍게 일하시고 역사하고 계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6장 9절 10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자녀의 삶입니다. 세상 속에서 무명한 자 같으나 하나님 나라에서 유명한 자요, 가난한 자 같으나 실상은 많은 사람들을 부유하게 해주는 부유한 자며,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사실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소유한 존재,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존재이며 이것이 우리의 진짜 삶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복음을 위해 선한 싸움을 싸우는 하나님의 자녀들, 오늘도 묵묵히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한 걸음 한 걸음을 내딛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반드시 승리와 영광의 열매를 거두게 될 줄 믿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때로는 패배한 것처럼, 실패한 것처럼 보이고 모든 노력과 수고가 아무런 소득이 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무의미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크고 위대하시고 전능하시고 능력이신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우리의 삶은, 우리의 헌신은 결코 무의미하지 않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침내 그런 우리의 삶을 통해 바울과 같이 이번 한 주를 하루하루를 그렇게 묵묵히 믿음 가운데 확신 가운데 살아내는 우리의 삶을 통해 오늘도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놀라운 열매를 맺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자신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드리며 이렇게 고백하죠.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바울의 삶이 오늘 우리의 삶이 되고 바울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도행전 28장에 바울 이후의 선교의 역사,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역사, 복음의 역사는 지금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곧 사도행전 29장이라고 할 수 있으며 하나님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삶 속에서 사도행전 29장을 써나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가운데, 나라의 확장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플랜카드가 걸렸습니다. 새생명 전도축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도 기도하며 한 영혼 한 가정을 품고 선물도 준비해 두었는데 오늘 우리의 작은 순종과 헌신, 과연 이것을 통해 무엇이 될까? 그런 작은 나눔과 전함이지만 어떻게 보면 무의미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마침내 이루시고 역사하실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하면서 순종하면서 한 영혼을 마음에 품고 그 영혼을 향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놀라운 생명의 열매를 맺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대의 바울이 되어서 우리 모두에게 전해진 이 복음 전파의 사명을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감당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한 주의 삶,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